자, 이정용 씨.
네.
<laughs>
아, 없어, 없어.
있어, 있어. 그렇지, 있어, 있어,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이걸 저, 저 우리 저 김홍수 씨 알, 알지 모르겠다. 아, 여기가 함정이에요. 여기가.
자, 여기에서 변질이 되죠, 이제.
잘 보고 그냥 따라해요, 따라.
자, 자.
어? 말하지 말고, 오케이. 음, 옳지. 빵, 빵, 빵. 좋아. 오케이.
<laughs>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대로.
저거를, 저거를. 요걸 그대로 흉내내시면 돼요. 다리도 잡으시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문서는 알 거예요.
아, 아시는구나.
아시는구나.
어.
아,
아빠 왔어요.
문선 바로 알아. 회장님이신데.
아빠가 왔어요.
아.
아,
옳지.
자.
옳지.
아, 대단하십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안 중요해.
그거 안 중요해.
아.
여기까지야?
아, 다, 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크게 얘기해야 돼요. 크게 얘기해야 돼. 하나, 둘, 셋.
개다리?
이런.
아.
개다리. 개다리.
로보트.
크레용 뭐예요?
크레용팝.
그래, 크레용 팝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번에 저희 팀은 시온의 레몬이네. 자, 준철 씨, 저, 저 보세요.
네. 이야, 이거 어렵다. 진짜. 왜 이렇게 어렵지?
오케이.
어.
음.
아, 이렇게 전달됐군요. 아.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셀카?
셀카.
우와, 정답이에요, 정답.
아, 셀카. 셀프 카메라니까 뭐
셀카.
이현 씨 몰랐죠?
셀카.
거울인 줄 알았죠?
네, 거울.
약자로 해서.
아니, 이걸 해가지고 나는 이렇게 하면 셀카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 셀카.
잘했어.
정답입니다. 자, 현빈의 조경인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현미 씨.
아, 그래요?
네, 쉽죠?
그래, 짧게 하세요. 그래야지 애들이. 아, 정말 이상하게 한다.
아, 진짜?
야, 정말
아, 나 보고 싶어.
자,
정말 이상하게 한다. 어, 손을 손을
해본 적이 없어.
아, 재밌겠다.
손을 좀 이렇게 부드럽게.
네.
어, 진짜 엄마 이상하게 했지?
자, 자, 보고.
오, 오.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거.
야, 빠르게 한다.
자, 다시 한번.
재밌겠다.
그리 봐요. 그렇죠. 천천히. 그렇지.
아, 재밌다.
오케이.
그거야.
네?
아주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편한 거잖아.
편하게, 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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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너무 쉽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농구.
셋.
그걸 어떻게 했어요?
쉽네.
궁금해요.
아, 이게 뛰어, 뛰어 안 가도 되는 거군요.
네, 해봐요. 어떻게 했어요?
저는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는데 그냥 그
아, 잘했어요.
손에 문제가 있었어요.
자리에서 바로.
거의 뭐 덩크슛을.
손을.
너무 쉽다.
요 문제가 어떨지 잘 보세요.
이야.
<laughs> 어, 잘했어요.
잘하고 있어?
<laughs>